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나이아신 아미드 비타민 B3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새 장수 비타민으로 핫하게 알려진 비타민 B3에 대해서 좀 이렇게 요청이 들어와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이 암환자의 비타민 B3 섭취가 유익할 것인가 아니면 반대로 해로울 것인가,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저에게 다니시는 젊은 난소암 환자분께서 비타민 B3 먹어도 돼요? 라는 질문을 저에게 해주셔서 이렇게 제목을 만들었습니다. 이 논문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발표한 논문인데요. 이런 돌연변이가 있는 4기 폐선암 환자 치료를 위해서 EGFR TKI 항암제죠. 이것과 니코틴아마이드를 병용해서 이렇게 치료를 했더니 과연 효과가 어떤가 하는 이제 그 논문을 우리나라에서 이 논문을 이런 국제학술지, 암학술지에다가 이제 제출을 했는데, 이게 무작위 이중맹검이고 2B입니다. 2B. 꽤 의미 있는 그런 사람 대상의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폐암 4기 환자 110명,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게 이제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것도 많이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절반은 110명 중에 절반 55명은 항암제와 이 니코틴아미드, 이게 이제 비타민 B3입니다. 그리고 절반은 가짜약을 항암제와 함께 해서 비교를 한 것인데, 결과를 놓고 봤더니 여성 폐암 또 비흡연 이 폐암 환자에서 이 니코틴아마이드를 함께 쓴 이 그룹이 의미 있게 효과가 나타났다. 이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 제목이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구글에 치시면 이 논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찾아보시면 되고, 이런 논문이 이제 유튜브에 나오니까 이제 환자분도 이제 저도 난소암이 있는데 이 비타민 B3를 같이 먹으면 혹시 효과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있어서 저에게 문의를 한 것입니다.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일반인들이 많이 헷갈리고 의사도 헷갈리고 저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짤막한 강의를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최소한의 용어 정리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니코틴산이나 나이아신, 비타민 B3 같은 말인데요. 이 산이죠, 산. 이게 이제 분자식인데 이 OH기, 수산기가 있어서 산성을 띠죠. 그래서 산입니다. 니코틴산. 그래서 이렇게 분자식이 이렇게 돼 있고, 이것에 이제 이 모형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은 탄소가 이렇게 시커멓게 돼 있고, 이건 산소, 빨강색, 그리고 이건 수소. 그래서 OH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 나이아신 또는 니코틴산 이렇게 되는데, 이 OH기 대신에 이 NH2 아민기가 붙으면 이 니코틴 아미드라고 이름이 바꿔집니다. 또는 나이아신 아미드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는 이 수산기가 붙어 있는가 아니면 이 아민기가 붙어 있는가, 이것 때문에 아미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름이 바꿔지는데 이 두 가지가 인체 안에서 어떤 특징이 다릅니다. 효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나이아신과 나이아신 아미드의 인체 내에서의 어떤 효과 차이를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질 개선 효과는 이 LDL을 줄이고 중성지방을 줄이고 HDL은 늘리고 아주 좋은 효과죠. 아주 좋은 효과를 나이아신은 있는데 이 나이아신 아미드는 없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 이상지질 혈증 치료 목적으로 이 나이아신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이렇게 많습니다. 나이아신은 간독성이 있을 수 있고, 또 홍조, 얼굴이 이렇게 빨갛게 발적이 되면서 막 툭툭 쏘고 가렵고 이런 홍조가 아주 흔합니다. 그리고 요산이 증가할 수 있어서 통풍이 있거나 요산이 높으신 분들은 좀 쓰기가 어렵고, 또 혈당도 조금 상승합니다. 그래서 당뇨 있는 사람은 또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이런 단점이 있어서 나이아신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요새 많이 사용하는 것은 나이아신 아미드가 되겠습니다. 나이아신 아미드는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아신아미드를 쓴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그러면 나이아신아미드는 이 NAD의 전구체입니다. 결국은 NAD가 많이 만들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이 NAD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유익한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 나이아신아미드를 먹는 것입니다. 이 나이아신아미드가 이렇게 생겼고, 이것이 이제 이런 효소에 의해서 이 NMN 또는 NR로 바뀌고, 다시 이것은 이런 효소에 의해서 NAD로 바뀌고, 이것이 이제 우리 몸에 많이 증가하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유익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결국은 이 NAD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 나이아신아미드를 먹기도 하고, 요새는 NMN 제품 또는 NR 제품, 보충제가 이 세 가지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세 가지 모두 이 NAD, 이것을 늘리기 위해서 먹는 것이고, 이것이 늘어나면 이 시르투인이라는 이 단백질, 효소 단백질, 이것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이 시르투인이 장수 유전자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유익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나이아신아미드, NMN, NR 이런 보충제를 먹는 것입니다. 자, 이제 개념을 이제 좀 이해를 하셨을 걸로 생각하고 다음 보겠습니다. 나이를 들면 NAD 수치가 감소합니다. 이런 제가 어디서 따왔는데요. 이 NAD 이 혈중 농도가 이렇게 태어나서는 이렇게 높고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감소해서 아주 조금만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만들긴 하지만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비타민 B3를 보충제로 섭취를 하는 것이고, 그러면 NAD가 늘어나고 이 NAD가 늘어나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건강에 유익한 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NAD가 늘어나면 이 시르투인 효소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게 이제 1에서 7까지 있고, 이것은 이 NAD를 연료로 사용해서 이 NAD가 많이 늘어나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 시르투인 효소가 여러 가지 우리 몸에 유익한 효과를 냅니다. 이 NAD가 부족하면 이 DNA 손상이 더 심해지는데 이거를 복구를 해서 이 세포 손상을 회복하기 때문에 좀 장수하는 쪽으로 가겠고, 염증도 막아줍니다. 이런 억제해서 또 항노화, 노화 관련 유전자를 조절해서 또 대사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감수성을 늘려줘요. 당뇨에 좋습니다. 나이아신은 혈당을 올린다고 그랬죠. 근데 이 나이아신 아미드, NMN, NR 이것은 이 혈당에 좋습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시켜주고 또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 미토콘드리아에서 ATP라는 효소를 만들 때 이 NAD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고 또 신경 보호를 해줍니다. 그래서 뇌세포 손상도 억제하고 이런 많은 이런 여러 가지 좋은 기능을 이 시르투인 효소가 하는데 이 시르투인 효소는 NAD가 많이 있을 때 활성화된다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이 NA 나이아신 아미드를 먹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시르투인은 노화도 지연시키고 세포도 건강하게 하기 때문에 이 장수 단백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충제를 먹는 것이고요. 그래서 시르투인 효소는 이 노화도 지연하고 염증을 감소시키고 또 이런 유전자가 계속 이렇게 손상을 입는데 이거를 복구하기 때문에 암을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경세포를 보호하기 때문에 치매나 파킨슨 예방 효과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매나 파킨슨이 현재 있는 분들도 비타민 B3를 보충제로 드신다면 훨씬 더 유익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또 대사 조절하기 때문에 당뇨도 어느 정도 좋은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죠. 그러면 이제 암 환자는 비타민 B3를 복용을 하면 좋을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시르투인, 아까 이 장수 이 단백질이라고 불리는 이 시르투인 단백질의 이 딜레마가 있습니다. 이 논란이 있어요. 이론상으로 그렇습니다.
연구가 되고 있는데 완벽한 공통적인 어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논란이 있는데 정반대의 논란이 있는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이 시르투인은 이 상처 입은 세포를 살리고 고장난 유전자를 수리합니다. 그래서 이 노화도 억제하고 이 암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항암 치료를 하는 중에 섭취를 하면 이 죽어가는 암세포를 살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암세포가 이 항암 약물이나 주사 또는 방사선 치료 또는 비타민C 고용량 치료 이런 거에 의해서 손상을 입었어요. 그런데 이 비타민 B3를 먹었는데 이런 손상받은 암세포가 비타민 B3에 의해서 생긴 이 시르투인에 의해서 이 수리를 해가지고 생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암을 치료를 방해하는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는 하고 있습니다. 일부의 결과는 있지만 이렇게 많은 연구 또는 공통적인 합의, 이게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이런 정반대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발표한 이 폐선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논문은 이 니코틴아미드, 이 NMN이 아니고 니코틴아미드를 섭취한 것입니다. 항암제와 함께. 그러면 이 니코틴아미드와 NMN은 이 차이가 있습니다. 니코틴아미드는 이 장수 유전자 시르투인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그래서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NMN은 반대로 시르투인을 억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르투인이 반대로 활성화되기 때문에 이 암을 더 키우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코틴아미드와 NMN은 모두 이 NAD의 전구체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 시르투인에 대해서는 반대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코틴아미드가 이 NMN으로 바뀌거든요. NMN으로. 그 다음에 NMN이 NAD로 바뀝니다. 그러면 NAD가 많아지면 이 시르투인이 이 NAD를 연료로 사용해서 시르투인이 여러 가지 인체에 여러 가지 효과를 내고 NAD가 이제 분해가 됩니다. 분해가 되면 니코틴아마이드가 만들어집니다.
결국은 이 시르투인이 활성화가 되면 NAD가 분해돼서 니코틴아마이드가 많아집니다. 그러면 이것이 시르투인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가라앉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NMN을 우리가 보충제로 투여하면 얘가 이쪽으로 많이 가고 NAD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시르투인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NMN은 이 시르투인을 억제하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 니코틴아마이드를 먹고 NMN은 먹지 마세요. 이런 이제 이론상으로 말이 되는 것인데, 그렇지만 우리가 바로 이런 이 단계별로 바로 바꿔지는 이런 전 단계 물질이 이런 서로 정반대되는 역할을 정말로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이 암 환자는 조금 신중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의견은 이 비타민 B3가 이 항암제로서의 효능이 이렇게 강하지는 않고 또 그런다고 해서 이 시르투인이 활성화돼서 암 성장이 된다는 그런 증거도 확실치는 않고, 그래서 일단은 이 안전성을 위해서는 항암 치료 중에는 고용량 섭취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 치료가 다 끝났다면, 관해가 됐다면 그 이후에는 이런 전체적인 건강 목적으로 니코틴아미드 형태로 하루에 500mg 정도는 드시는 것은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때도 이 NMN보다는 니코틴아미드 형태로 드시는 것이 더 생리적이지 않을까, 그런 그 음성 피드백이 되니까요. 니코틴아미드는. 그러니까 니코틴아미드 형태로 드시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지금은 이 암 환자에서 니코틴아미드든 아니면 NMN이든 고용량 섭취는 자신 있게 제가 권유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이것이 아직까지 이런 광범위하게 연구가 되어 있지 않고 이런 합의된 결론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제가 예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권유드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니코틴아미드가 시르투인을 억제하고 NMN은 억제하지 않기 때문에 생리적으로 이 니코틴아미드를 드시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지만 암이 없는 분은 NMN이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NAD를 만드는 그 활성의 정도는 니코틴아미드보다는 NMN이 훨씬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암이 있다, 암 치료가 끝났다, 이런 분들은 이 니코틴아미드가 더 생리적으로 이 음성 피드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형태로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지금도 이 나이아신이나 니코틴아미드를 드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있어요. 나이아신, 니코틴아미드는 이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서 ATP를 잘 만들어지게 합니다. 그러면 대사 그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기초 대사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몸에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나오는 질문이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될까? 이런 질문이 있는데 연구상으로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어떤 다이어트 목적으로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또 체지방, 복부지방, 지방간 감소에는 도움이 되는가? 이것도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이게 결과입니다. 참고로 하시고, 이 나이아신을 이 발적이 아주 흔합니다. 발적. 이 발적이 이제 흔하다면 이 나이아신을 이제 드시는 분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적은 용량에서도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은 <clears throat> 인체에 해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 안에는 보통은 가라앉고, 또 시간이 계속 먹어가면은 보통은 한 달 안에는 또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또 이것을 이 발적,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것을 이 혈관이 늘어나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주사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은 용량부터, 그런 발적이 있다면 적은 용량부터 처음 2주간은 50mg 한 알로 시작하고 2주 후에는 두 알로 늘리고 이런 식으로 점차 늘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니코틴아미드는 이 발적이 거의 없지만 혹시라도 있다면 적은 용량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르투인 이 장수 유전자, 장수 효소 활성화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 NAD 니코틴 아마이드, NMN, NR 같은 이런 비타민 B3 보충제로도 활성화할 수 있지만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활성화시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있는가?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이런 보충제, 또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하지만 이 걷기 운동보다는 약간의 강도가 있는 운동이 시르투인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또 이 칼로리 제한 있죠. 간헐적 단식. 저는 일주일에 한 끼를 금식합니다. 저는 아침도 먹거든요. 이 살이 없는 좀 날씬한 사람은 가급적이면 아침밥을 먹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거의 무탄식으로 먹거든요. 고기 같은 종류로 해서. 그래서 저는 아침을 먹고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일주일에 주일날 아침에는, 일요일날 아침에는 저는 금식을 합니다. 그러면 15시간 금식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하면 그래도 간헐적 단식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포식 효과가 있고 또 시르투인 이 단백질이 활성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잠을 잘 자도 이런 여러 가지 이 시르투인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비타민 B3 이 보충제를 혹시 못 드시더라도 이런 것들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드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과학이 밝혀내지 못한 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건강하게 장수하는 그러한 비결이 단 시르투인 효소 활성화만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 비타민 B3에 너무 이렇게 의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여러 가지 이 레스베라트롤, 비타민 B3, 이런 비타민 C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된다면 우리가 보충제를 사서 드시는 것도 유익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비타민 B3를 주문해서 가끔씩은 먹고 있는데 늘 먹지는 않습니다. 이상으로 이 암 환자에서 비타민 B3를 먹는 것이 유익할까 해로울까 이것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국민의 건강을 내과 의사 사이먼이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